일도 개의치 말고 그냥 하라. 지나보면 부자가 되어있다. 안녕하세요. 1%의 기회입니다. 우리는 모두 기회가 주어집니다. 반드시 그 기회를 잡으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순간 그 기회가 시작되었으니까요. 지난번 영상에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한 번의 기회가 평생을 좌우합니다. 조그마한 기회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좋은 기회는 작은 것을 소중히 생각할 때 찾아옵니다. 앞으로의 미래는 아무도 모릅니다. 긍정적인 시야를 가진 사람에게 좋은 기회가 올 것입니다. 그 기회가 평생을 좌우할 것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분은 앤드류 카네기입니다. 강철왕 카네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의 업적을 얘기하면 모두 놀랄 것입니다. 미국의 최고 부자였고 억만장자였습니다. 2,500개의 도서관을 세우고 12개의 종합대학을 건립했습니다. 자신의 재산의 90%를 기부한 존경받을 만한 부자입니다. 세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첫째는 작은 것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젊었을 때 가난해서 전신국에서 청소부로 일했습니다. 청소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회사의 주인으로 생각하고 일찍 가서 청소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전신국이라는 회사이기에 틈틈이 시간을 내어 모스부호를 공부했습니다. 이 회사가 필요로 하는 것을 시키지도 않아도 스스로 공부한 것입니다. 어느 날 아무도 없는 점심때에 중요한 전보가 왔습니다. 직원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이 급한 중요한 전보를 해결했습니다. 나중에 이 사실이 알게 되어 그 공로를 인정해서 철도회사 전신원으로 채용되었습니다. 철도회사에 다니면서 경영에 대해 공부하면서 경영자의 자질을 키워갑니다. 사장 밑에서 사업 경영의 자질을 배우기도 합니다. 한 분야에 최선을 다했을 때 또 다른 단계로 발전했고 이런 과정을 통해 성공의 기업가가 됩니다. 현재 자신이 하는 일이 하찮게 보여도 최선을 다한다면 성공의 기초를 놓는 것입니다. 작은 일이나 하찮은 일이 주어질 때 기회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일을 잘해나가면 반드시 주위 사람이 인정하게 됩니다. 왜 작은 것에 최선을 다해야 할까요? 작은 행동이 반복되면 습관이 되기 때문입니다. 습관은 인생의 승패를 좌우합니다. 좋은 습관은 성공으로 이끕니다. 나쁜 습관은 언젠가는 후회의 원인이 됩니다. 전갈과 개구리가 있었습니다. 개구리는 전갈이 자기를 독으로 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전갈이 강을 건너고자 했지만 수영을 못해서 개구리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개구리는 전갈의 독 때문에 처음에는 거절을 했습니다. 내가 강물 위를 함께 가다가 너의 등 위를 독으로 쏘면 나도 죽잖아. 절대로 너를 해치지 않아. 전갈은 여러 얘기로 개구리를 설득했습니다. 결국 개구리는 전갈을 등에 업고 강을 건너기로 했습니다.
강 중앙쯤 지날 무렵 갑자기 전갈이 개구리를 침으로 쏘게 되었습니다. 개구리는 고통스럽게 말했습니다. 내가 죽으면 너도 물에 빠져같이 죽는데 왜 독으로 쏘았어? 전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했어. 이 교훈은 습관은 자기도 모르게 나온다는 것입니다. 조그마한 것에 최선을 다하는 습관은 중요하고 큰 일을 할 때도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작은 신뢰가 쌓여서 큰 믿음을 주게 됩니다. 둘째는 독서는 자신의 잠재력을 극대화합니다. 앤드류 카네기는 독서에 대한 습관이 서서히 성공을 이끄는 결과를 얻습니다. 소년 때는 앤더슨 대령의 개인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생활 습관도 좋게 형성됩니다. 짜투리 시간대마다 역사와 문학 서적을 읽었습니다. 이 습관이 그에게 전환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후 노동자로 일할 때도 돈을 내고 도서관을 찾아 이용을 합니다. 나중에 부자가 되어서 도서관을 건립해서 무료로 이용해주는 계기가 됩니다. 문학회에 가입해서 토론도 하기도 하고 많은 책을 접하면서 더 넓고 깊은 사고를 갖게 됩니다. 2,500개의 도서관, 12개의 종합대학을 설립함으로 미국이란 나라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데 큰 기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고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능력은 축적해 놓은 정보와 지식을 경험을 통해 활용하고 유추하는 것을 극대화시킵니다. 우물 안에 개구리란 말이 있습니다. 우물 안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은 보고 경험한 세상이 우물 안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여행을 많이 다닌 사람은 세상이 얼마나 넓은지를 압니다. 유럽, 미국, 아시아, 아메리카, 중동, 아프리카, 아시아 등등 5대양 6대주를 누빈 사람은 당연히 시야가 넓고 깊습니다. 세상이 넓고 뛰어난 사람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고 자신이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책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간접적으로 만나면 배울 것이 많다는 것을 느끼는 이유입니다. 수천 년의 역사 속에서 지혜를 얻고 자신의 삶도 돌아보고 변화를 추구하게 되는 것이죠. 역사는 반복됩니다. 역사 속에 지혜가 있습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방법은 과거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역사는 반복되기에 미래를 예측해서 지혜롭게 대처하게 됩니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고 뿌리면 거두게 되듯이 생각과 사고의 확장성은 독서만큼 좋은 것이 없습니다. 셋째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철저히 주변의 도움과 자원을 활용했습니다. 이것이 그에게는 특별한 장점이었습니다. 주위 사람의 마음을 읽고 동기부여하는 능력이 두드러졌습니다. 상대방의 생각을 알아차리고 무슨 말을 할지를 예측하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이러한 자질이 주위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묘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신보다 더 훌륭한 사람을 활용해서 성공한 사람이 여기 잠들다. 자신은 혼자서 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떤 영역에는 자신보다 훨씬 잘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뛰어난 인재를 가까이 두는데 관심이 많았습니다. 자연에 대한 관찰력이 뛰어난 사람은 과학자가 됩니다. 사람에 대한 관찰력이 뛰어난 사람은 정치가나 사업가가 됩니다. 운동이나 기술이 뛰어난 사람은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됩니다. 앤드류 카네기는 사람에 대한 마음을 읽을 줄 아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나중에는 mastermind라는 원리를 만들어냅니다. 조직을 구성하는 원리를 만든 것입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아내고 어떤 사람인지 알면 그 사람을 조직에 적절한 곳에 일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경영자는 특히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지도자가 이끄는 대로 조직과 사람은 따라갑니다. 어느 동물 집단에 두 무리가 있었습니다. 한 무리는 사자 한 마리가 토끼 무리를 이끌고 다른 한 무리는 토끼 한 마리가 사자 무리를 이끕니다. 누가 더 강할까요? 사자 한 마리가 이끄는 토끼 무리가 강합니다. 지도자인 사자의 용맹함이 토끼 무리에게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지도자가 누구인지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요약하자면 첫째는 작은 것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습관은 작은 행동이 모여 생깁니다. 작은 것에 최선을 다할 때 기회가 생깁니다. 나에게 기회가 없는 것은 작은 기회를 소홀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독서는 자신의 잠재력을 극대화합니다. 독서를 통해 과거의 역사를 배웁니다. 전 세계의 위대한 인물을 간접적으로 만납니다. 결국 독서를 통해 미래에 대한 지혜를 얻게 됩니다. 겸손은 배우는 자입니다. 배우는 자가 성공합니다. 셋째는 혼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위 사람들을 소중히 생각해야 합니다. 뛰어난 사람이 가까이 있다는 것은 큰 행운입니다. 자신의 한계와 부족을 인정할 때 주변의 사람들이 소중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무인도에서 사는 인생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지혜로운 삶은 지혜로운 사람과 책을 가까이 할 때 주어집니다. 꾸준히 책을 읽고 겸손히 배우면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참 잘 되는 인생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